오늘의 강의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도노반입니다. 오늘은 담보물권 중에 하나인 저당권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담보물권은 일정한 물건을 채권의 담보에 제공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물권입니다. 은행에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일으킬 경우 저당권을 설정해 보신 경험이 있으실 것입니다. 실생활에서 접해본 것과는 다른 경매에서의 저당권을 확실히 이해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당권은 채무자 또는 제3자가 점유를 이전하지 아니하고 채무의 담보로 제공한 부동산에 대하여 다른 채권자보다 자기 채권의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이다. 정의된 내용을 하나하나 확인해 보겠습니다. 저당권은 점유의 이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즉, 아파트 담보대출의 경우 그 아파트에 계속 거주하면서 담보로만 제공한다는 뜻입니다. 저당권에는 우선 변제권이 있습니다. 앞으로 자주 등장할 용어이니 잘 공부해 두세요. 우선 변제권은 경매에서만 존재하는 권리입니다. 우선 변제권이라고 하니 다른 채권보다 먼저 변제받을 권리라고 오해하기 쉬우나 후순위 채권보다 먼저 변제받을 권리가 정확한 의미입니다. 선순위가 후순위보다 먼저 변제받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으나 그렇지 않습니다. 채권은 평등주의라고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물권에는 우선 변제권이 있으나 채권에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야 이해가 빠릅니다. 홍길동이 다음과 같은 채무가 있습니다. A카드 500만원, 갑은행 500만원. 평상시 이들의 순서와 담보권 설정 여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자 잘 내고 원금 상환 능력이 있다면 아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언제 채권의 순서와 담보권 설정 여부가 중요할까요? 경매의 배당 때 중요합니다. 경매는 채무자가 상환 능력이 없을 때 진행되는 경우가 많고 채권자의 채권 금액이 낙찰대금보다 많은 경우가 대부분이므로 모든 채권자에게 배당을 해줄 수 없어서 채권의 순서에 따라 배당을 합니다. 배당 시간에 자세히 공부하겠지만 간단하게 언급해 보겠습니다. 토지 낙찰대금이 600만원인 경매의 배당에서 경우의 수는 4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 카드은행 모두 일반 채권일 경우 A카드 300만원, 갑은행 300만원으로 평등 배당됩니다. 2. 갑은행이 토지를 담보로 저당권을 설정해 두었다면 갑은행 500만원, A카드 100만원으로 결정됩니다. 저당권은 우선 변제권이 있으므로 일반 채권보다 먼저 배당받습니다. 3. 이번엔 A카드가 갑은행 저당권보다 앞서 가압류를 해두었다면 배당은 어떻게 될까요? 가압류는 아직 배우시지 않으셨지만 우선 변제권이 없고 저당권은 우선 변제권이 있으니 갑은행 500만원, A카드 100만원일까요? 아닙니다. 먼저 등기된 가압류는 저당권보다 선순위이므로 채권평등주의로 A카드 300만원, 갑은행 300만원이 됩니다.
4. 저당권이 먼저 설정되고 가압류가 설정되었다면 저당권은 후순위 권리보다는 우선 변제권이 있으므로 갑은행 500만원, A카드 100만원이 배당됩니다. 정리하자면 저당권에는 우선 변제권이 있어서 후순위 권리와 일반 채권보다는 먼저 배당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담보를 제공하는 자는 채무자뿐만 아니라 제3자도 가능합니다. 홍길동이 자신의 주택을 담보로 대출을 받은 경우 채무자와 소유자가 모두 홍길동이 됩니다. 홍길동에게는 담보할 물건이 없는 경우 아버지 홍두깨 명의의 주택을 담보로 제공하여 대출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채무자는 홍길동, 담보 제공자는 홍두깨가 됩니다. 이처럼 담보를 제공한 홍두깨를 법에서는 물상보증인이라고 합니다. 자신의 물건이 경매 진행될 때 소유자는 경매 참여할 수 있을까요? 경매에서 채무자는 경매 참여를 할 수 없습니다. 경매 참여할 돈이 있으면 채무를 변제하라는 의미겠지요. 그래서 소유자가 채무자인 경우는 입찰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소유자가 물상보증인인 경우는 경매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저당권에는 경매 신청권도 있습니다. 채무 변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저당권에 의한 경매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담보권 실행에 의한 경매, 즉 임의경매입니다. 이제 근저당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저당권보다 근저당권을 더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저당권과 근저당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저당권은 확정채권이며 근저당권은 불확정채권을 담보하는 물권입니다. 1억에 대해 저당권을 설정하면 채권 금액은 1억으로 확정됩니다. 그러나 채권의 일부 상환이나 연체 시 이자 비용 등을 감안하여 채권 금액의 확정을 장래로 미루어 설정하는 저당권을 근저당권이라고 합니다. 근저당권은 채권 최고액을 정하여 그 범위 안에서 장래의 채권을 확정하는 것입니다. 아파트 담보대출의 상환 조건은 보통 어떻게 되나요? 아마도 이런 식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3년 거치 10년 분할 상환. 3년 동안 이자만 내다가 이후 10년 동안 원금과 이자를 나누어 상환하는 방식 말이죠. 아파트 담보대출로 1억을 빌렸다면 3년 이후에는 원금을 분할 상환하니 1년에 1,000만 원씩 원금이 줄어들 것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목돈이 생겨 원금 일부를 조기 상환을 해서 원금이 대폭 줄 수도 있을 것이고, 상황이 악화되어 이자를 못 내면 원금 1억에 연체이자가 붙어서 1억을 초과할 것입니다. 이처럼 담보할 채무의 최고액만을 정하고 채무의 확정을 장래에 보류한 저당권이 근저당권입니다. 지금은 저당권 설정 시 모두 근저당권을 활용하므로 등기된 저당권이 모두 근저당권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보통 채권 최고액은 원금 대비 일반은행은 120%, 이금융권은 130%, 사채는 150% 설정합니다.
저당권의 권리분석. 경매에서 저당권은 모두 소멸됩니다. 저당권은 돈 받을 권리이므로 경매로 배당을 받든 못 받든 모두 소멸합니다. 기초가 부실한 고수는 없습니다.